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미국 증시는 나스닥의 연일 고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이 고용지표가 견조하게 나온 모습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조금 줄어드는 모습인데, 자, 여기서 바로 미국 대통령 20년 만에 연준 본부를 방문을 하면서 이 파월 의장을 만나는 등 금리 인하 압박, 이 압박을 조금씩 죄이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서 우리나라 지수는요, 보합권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회사를 통해서 2차 전지 핵심 소재 사업을 본격 확대, 자, 리튬 사업이죠. 이 리튬 사업을 본격 확대하면서 실적 개선 기대감으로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바로 미래나노텍. 자, 여기 있습니다. 미래나노텍. 자, 이제부터 주가의 움직임이 어떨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나라 시장도 이제는 슬슬 이렇게 단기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미래나노텍 주가 분석 들어가기 전에 뭐 2차 전지라던가 리튬, 뭐 바이오, 뭐 스테이블 코인, 뭐 AI 등 이 현재 이슈 중심에 있는 단기 급등주, 바로 요 금맥 종목들 좀 먼저 무료로 좀 알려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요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으면 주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전에 기간을 좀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전에 주가들이 항상 민주당이 집권을 할 때 주가는 올랐다라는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항상 주식은요, 반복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코스피 5000 요 수치를 말하면서 지금 3000에서 3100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게 저는 바로 5000이 바로 갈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지만 3500에서 3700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나라의 주가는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는 것이죠. 저평가를 받고 있다. 자, 미국에서도 우리나라 주력 수출품인 반도체, 이 반도체 세액을 25%에서 몇 프로로 35%, 요거 상원에서 통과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것도 우리나라 증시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증시는 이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여건은 다 갖춰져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단기 급등주들, 그리고 대시세 시작을 하는 대시세 종목들, 요거 확인하고 있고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제가 무료 추천주 좀 보내드릴 건데, 자, 이런 분들 좀 많으실 거예요. 기존 종목들에 물려서 지금 코스피가 3000이 넘어가는 상황에서도 아직도 마이너스를 보고 있다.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다른 급등주들 보면, 이 급등주들을 보면은 아, 부럽네, 나도 저런 종목 어제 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시는 분들, 그래서 제가 요 무료 추천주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깡통을 좀 몇 번을 차면서 만든 바로 요 금맥 차트인데요. 이 금맥 차트인데 단기로는 개미털기 구간 있죠. 개미털기 구간에서 매수를 하실 수 있는, 그리고 장기로 보면 바로 대시세의 시점인 그 구간, 시세의 시점 구간을 잡아낼 수 있는 바로 이 금맥 차트 설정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같이 수익 보자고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금맥 차트에 잡혔다가 지금 큰 수익이 나고 있냐? 자, 지금 현재 큰 상승이 나오고 있는 바로 요거 카카오페이입니다. 자, 카카오페이는요, 25,000원에서 25,000원에서 10만원까지 갔어요. 여기까지 가면서 지금 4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작년 8월이면 어디냐? 바로 여기거든요. 요 금맥을 짚습니다. 금맥을 탁 짚어요. 어디에요? 바로 여기입니다. 제가 딱 건았는데 요 구간 무너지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매수 타이밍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서부터 얼마나 올랐느냐? 여기까지 400% 상승, 400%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다른 종목도 뭐가 잡혔냐? 바로 요겁니다. 상엔터, 쌈지죠. 쌈지엔터. 쌈지엔터인데 이 캐치 티니핑으로 유명한 요 쌈지엔터는요, 바로 요 금맥을 짚은 요 구간 딱 나와요. 요때가 언제냐면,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언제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보이실 거예요. 6월 말 7월 초 요때예요. 딱 짚어요. 요때가 여기거든요. 그리고 나서 바로 요렇게 상승이 나와요. 한 50% 정도 상승 나오거든요. 급등으로 해서 요런 식으로 단기적으로도 상승이 나오는데, 여기서 9월에 100%가 넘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100% 넘었어요. 여기까지 100%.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프로? 바로 텐버거 1000%가 넘는 상승이 나오면서 9만 원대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였냐면 바로 10,000원이 되지가 않았어요. 10,000원이 되지 않았던 이 종목이 1년도 되지 않아서 텐버거가 터집니다. 1000%가 넘는 상승이 나와서 9만 원이 넘었다라는 겁니다. 엄청나죠? 1000%. 그 시점을 어디서 잡았냐? 바로 요 금맥 차트에서 잡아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있어요.
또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더 있는 게 바로 APR이에요. APR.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APR. LG 생활건강을 제치고 뷰티업계 2위, 뷰티업계에서 2위로 올라온 APR. 그러니까 시총이 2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금맥 차트를 딱 짚어요. 자, 눈에 보이는 데가 어디예요? 바로 여기잖아요. 8월 달에. 딱 보이시죠? 개미털기 구간에서 잡는 방법. 그래서 요만큼 오를 때 40% 갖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여기 기다렸다. 요거 몇 프로? 300%가 넘는 300% 좀 안 되는구나. 지금 보니까 300%가 조금 안 되는 수치를 기록을 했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더 올라간 게 너무 눈에 보이는 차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개미털기가 나오면서 단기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자, 보셨습니다. 이렇게 중장기로 딱 보면 기본적으로 300% 이상은 나요. 300% 이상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무료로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제 번호 알려드릴게요. 자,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로 금맥, 이 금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금맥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는요, 지금 시장 좋잖아요. 이런 좋은 시장에서 수익을 계속해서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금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금맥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자, 내일도 모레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영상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미래나노텍을 좀 보면 차트상 봐도 어떻습니까? 차트 제가 좀 크게 했는데, 자, 보세요. 자, 어떻습니까? 완전 바닥에서 지금 올라왔죠. 그러니까 바닥에서 움직임이 나왔어요. 뭔가 대가리를 빡 들어 올렸습니다. 자, 이게 바닥을 딱 다지면서 올라오는 차트다. 자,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2차 전지에 대한 이슈는요, 제가 나올 수 있다라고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어떻게 좀 말씀을 드렸냐면, 자, 2차 전지주들 제가 2주 전부터 올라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자, 우리나라 주변에 딱 보세요. 지금 전기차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눈으로도. 그러면 이 전기차에 대한 이슈가 나올 것이다. 근데 거기에다가 우리나라 세컨카 있죠. 세컨카. 세컨카 시장을 아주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이 전기차들이. 그리고 2차 전지 상승 전조 현상이라고 불리는 리튬 값도 상승이 나오고 있다.
거기에 미국의 대중흑연 반덤핑 관세가 93.5% 아예 폭탄을 던져버렸어요. 폭탄을 던졌습니다. 미국이. 그러면서 2차 전지, 그러니까 한국의 2차 전지 관련 기업들에게 큰 모멘텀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요, 중국이 가지고 있는 자원들로 좀 무기화를 시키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관세 폭탄을 던졌다. 근데 요 자원들이 어디에 많이 좀 몰려 있냐면 바로 배터리 쪽에 많이 몰려 있어요. 배터리 쪽. 근데 요거 자원들에게 저는 관세 폭탄이 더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계속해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추세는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요. 미래 첨단 소재를 좀 인수를 하면서 이 수산화 리튬 있잖아요. 이 수산화 리튬 중심의 소재 기업으로 전환이 되었고 LG엔솔, 포스코 케미칼, L&F에 공급을 하고 있다. 주력이 뭡니까? 바로 수산화 리튬이다라는 겁니다. 이에 저는요, 계속해서 이슈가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바로 미래나노텍 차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바닥에서 이게 지금 쭉 긴 게 뭐냐면 요게 대파동이에요. 대시세, 그러니까 시세가 딱 돌아섰어요. 파동이. 자, 보세요. 어떤 종목이든 간에 이렇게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갑자기 대가리를 딱 들었어. 얘는 뭐다? 추세 전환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딱 요렇게 보거든요. 근데 어떻습니까? 딱 추세 전환이 나왔잖아요. 그죠? 15일선 기준으로 해서 추세 전환 나오고 여기서 다시 뭐 떨어졌지만 저점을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와줬어요. 그러니까 저점을 끌어올리는데 추세 전환까지 됐다. 그럼 얘는 완전히 전환이 된 거예요. 거기다가 뭐가 나오느냐? 바로 수급이 터지는 장대 양봉이 땅 터져버립니다. 여기서. 야, 이거 올라가겠다 라는 생각이 빡 들죠. 그러니까 저는요, 왜 이거 말씀을 드리냐면 이런 종목들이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당연히 위에서 사신 분들은 아, 이거 올라가 봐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지만 이 8,000원, 7,000원짜리가 뭐 2만 원 가도 굉장히 높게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추세 전환이 될 가능성이 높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금맥 차트를 딱 보면 작년 11월에도 그렇고 12월에도 그렇고 8월에도 그렇고 금맥을 짚어요. 그러면서 세력들이 신호를 보냅니다. 신호를. 그 후엔 어때요? 바로 요렇게 요 바닥, 그러니까 12월 여기 딱 볼게요. 개미털기 구간이잖아요. 개미 털고 올라간다. 그러니까 요런 구간은요, 바로바로 뭐가 나오냐면 반등이 나와줘요. 반등이. 그래서 급등주들 있죠. 요런 애들 많아요. 떨어졌다가 빡 올려. 그러니까 올리려면 떨어뜨리거든요. 얘도 똑같아요. 근데 얘는 어떻습니까? 올리지도 않고 계속 올렸다, 떨어뜨렸다, 올렸다, 떨어뜨렸다. 이 선을, 그러니까 이 박스권을 계속해서 했다가 여기서 땅 끌어올리니까 어때요? 빵 터지잖아요.
그러니까 요 선을 기준으로 해서 기준봉만 잡아도 수익을 크게 볼 가능성이 높다. 저는 요렇게 보여집니다. 왜냐? 121선을 뚫어 올렸고 241선까지 뚫어 올리는 장대 양봉이면 엄청 힘이 센 거거든요. 여기 무너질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 미래나노텍 차트 분석을 해놓은 자료를 좀 만들었어요. 바로 미래나노텍 핵심 전략 리포트다. 자, 그래서 이 주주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바로 수익 극대화 시킬 수 있는 방법. 당연히 위에서 샀으면 떨어지면 힘들잖아요. 근데 여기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요 타이밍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어떻습니까? 여기서 매수가 다시 한번 들어가면은 평단가 이렇게 낮추고 얘 이렇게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수익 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수익 극대화를 시킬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찾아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찾아드리겠다. 당연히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아야 되는데 못 팔았으니까 얘가 다시 여기서 못 팔면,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매수를 해요. 근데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되는데 못하고 그냥 올라가겠지 올라가겠지 하다가 여기 내 매수가보다 내려가서 여기서 매도를 해. 그러니까 이러신 분들이 대부분이니까, 오랫동안 기다렸다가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오래 많으시니까. 그래서 제가 요 핵심 전략 리포트를 따로 좀 작성을 했으니까요. 그거만 보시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그런 바닥이니까 매수하면 어때요? 라고 하시는 분들 있어요. 매수 무조건 저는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차트 보고 들어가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장대 양봉이 터지면 그냥 내일부터 또 오르겠지 해서 여기서 사시거든요. 이거 하지 마시라. 왜냐면 얘는 한 번은 눌러요. 그러니까 요렇게라도 눌러요. 이렇게라도 누르고 올라가요. 그럼 요 자리를 매수를 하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매수 타이밍까지 여기 다 적어 놨으니까 요거 보시고 하시면 돼요. 요거 보시고. 거기다가 자, 여기 금맥 차트. 자, 세력들의 신호가 잡혔다라고 해서 금맥 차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디다? 일봉상 개미털기 자리, 바로 급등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요 금맥 차트 설정 방법까지 여기 넣어놨으니까요. 다른 종목들 다 적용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딱 넣어놨고요. AI로 분석한 미래나노텍 자료들까지 다 리포트에 넣어놨으니까요. 제 연락처 좀 알려드릴게요. 010-5759-9040이다. 제 핸드폰 번호로 미래 또는 미래나노텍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미래나노텍 핵심 전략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